네, 8월 6일 드디어 대망의 산티아고 입성을 위해서 지금 준비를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오페드로조.
네, 오페드로조에서 산티아고 19.3km.
3km.
아, 어떤 기분일지 한번 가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좋네. 와, 별이 보네, 별.
근데 오늘 마지막 날 별을 봅니다.
네. 그러네, 별을.
북두칠성이랑 너무 가까이 있어서 손에 잡힐 듯한데요.
네.
야,
볼까요? 별. 북두칠성이.
저기 하나가 달이고요. 가장 빛나는 게 왼쪽에 있는 게 북두칠성 중에 제일 끄트머리에 있는 별로 네, 됩니다.
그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네. 유칼립투스 이 나무 사이를 지나고 있는데, 아, 이게 또 껍질 벗겨진 나무 사이니까 멋있네요, 그림이. 지금 7시가 조금 넘었어요.
우리 아침 6시에 출발했죠?
네, 6시에 출발했고요. 아까는 또 별도 봤어요. 별도 봤고, 달도 보고, 별, 달 보고, 깜깜한 이 터널 같은 이 숲을 지나서 벌써 4km 이상을 걸어왔습니다. 아, 이제 15km, 14km만 걸어가면, 콤포스텔라, 산티아고에 도착합니다. 지금도 여기가 이렇게 숲으로, 이 나무 보십시오, 나무. 이렇게 쫙 뻗었어요. 이 두꺼운 나무가, 와. 이게 손으로 알아서 안기지 못하는 그런 크기. 뭐라는 거야, 지금.
<laughs>
예, 아무튼. 또 좀 이따 보겠습니다. 동이 터서 여명이, 아. 자, 이제 13km 남았어요. 13. 몇이야?
13.827 남았어요.
네,
827.
13.827km. 와.
이제 콤포스텔라로 가는 이제 약간 상징 있는 이제 이런 조각들 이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많아지는 구간이기도 한다 그럽니다.
아, 이거. 아, 그래요. 아, 이거.
네, 네, 네.
조각이. 오케이.
네.
좋아요. 여명이 떠서. 아,
오늘 이제 산티아고 마지막 날, 마지막 아침이죠. 이렇게 먹는 아침. 그리고 걷지 않으면 이렇게 먹는 거에 대한 느낌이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네, 그쵸.
뭐 그럴 수.
걷지 않으면.
근데 어쨌든 커피는 우리가 매일 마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이렇게 걸으면서 먹는 커피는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라 그러니까.
네, 그리고
네.
뭐 가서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어제 느낌은 되게 좀 설레인다. 새로 다르다라는 느낌.
네, 네, 맞아요. 네.
글쎄. 아니, 뭐 그렇지 이럴 수도 있고.
아, 그렇죠.
와, 뭐 이럴 수도 있고. 뭐 아직 이제 12km 남았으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동안을 정리하면서.
네. 오늘도 행복하게.
화이팅. 이래?
웃는 거야?
웃기다 웃겨. 다리 떨지 말고 가.
웃겨?
아, 웃겨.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 그리운 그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고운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둥둥둥둥둥둥둥둥.
말은 하고 싶지만
아, 자신이 없어. 내 가슴은 두근두근.
답답한
이 내 마음 바람결에 날려보내리. 날려보내리.
네, 지금 산티아고를 약 3km 남겨놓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역방향이라 해가 뒤에 있어서 잘 안 보이긴 한데, 아, 이쁘다. 자, 이제 3km밖에 안 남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어쨌든 둘이 이렇게 36일간 집 떠나온 지 38일 같이 걷고 있잖아요.
그렇죠.
뭐 걷고 이렇게 할 때 혹시 오빠한테 불만 있거나 기분 나쁜 점 있었어요?
아니요, 늘 함께해서 즐거웠어요.
아, 있었잖아.
없었어.
없었어?
네.
그래. 고마워요. 나는 없었어요. 네버, 결코, 절대. 오케이?
진짜?
그럼. 그래서, 아, 좋습니다. 그냥 햇빛이 안 비치니까 너무 좋은데, 그지?
응.
네, 좋다. 잠깐 이거를 끄고 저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산티아고 대성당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한 700m 정도만 더 가면 산티아고 대광장에 입성하게 됩니다. 아, 생각보다 어제만큼의 많은 인원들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아직 일러서 그런가?
좀 이른 감도 없지 않아 있고, 그리고 오늘이 주일이어서, 일요일이어서 대부분 모든 상점들이 문을 닫기 때문에 내일 도착을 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다고 합니다.
아, 상점을 닫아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뭔가 볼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뭐 한식집, 유일한 한식집도 문 닫고, 뭐, 네.
아, 야, 그건 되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죠?
그래서 네, 여러 가지 추측을 해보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네.
아, 그래요. 네, 지금 점점 성당 종탑이 잘 보이고 있고요.
네.
네, 조금 이건 지금 정지를 시키고 조금 이따 다시 좀 앞에 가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드디어 산티아고에 온 것 같은 실감이 드네요.
조금 기억이
네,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보고 있고, 아, 네, 요거만 지나가면,
조금 조금씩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바로 이제 큰, 네, 광장이 나오죠.
네.
성당 광장이.
네. Hola. 네, muy bien.
야호엔
어우.
성당이
자, 이제 광장에 도착하기
100m죠?
100m
네.
네. 기분이 어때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드디어 광장.
아니에요. 조금 저기 굴 지나야죠.
아유, 저기 한참 들어가야 돼. 맞아, 맞아, 맞아. 굴 지려야 돼.
네, 굴 지나야 되고요.
에이, 너무 설레었어요.
네.
<laughs> 이렇게 엄청난 건물들이 있는데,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네. 산티아고 대성당의 뒤입니다, 뒤. 네, 아,
공사를 거의 다 한 것 같죠?
공사는 다 했어요. 다 했고, 이분들은 뭐죠?
이분들은 <laughs> 관광객들이죠?
아, 관객. First of all, 어?
아, 오빠, 이게 미사 드리는 길인가 보다.
아, 그래?
아니면 박물관 들어가는 길이라든가, 아니면 그 왜 있잖아. 그 야고보 무덤 있잖아.
그거 보는 거? 네, 드디어 도착하기 7분 전, 1분 전. 네, 여기가 지나면 그렇게 오고 싶었던 산티아고에 도착했습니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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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네, 어마어마한 인파.
자, 여기입니다.
아, 여기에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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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여기.
악기. 이걸 덜 가서 되려고. 와.
많이 도착했네요.
네, 산티아고 순례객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산티아고 대성당입니다. 아, 현경, 눈물이 나거나 그렇잖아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아유, 그냥, 뭐, 맹신맹신해요?
아니, 뭐, 맹숭맹숭한 게 아니라, 그냥 뭔가 막 완결되고 마무리되는 느낌은 안 들고요. 그냥, 또 이렇게 또 내일의 삶을 또, 그냥 잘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뭐 또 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다시?
<laughs> 어떻게 알았지?
이게 오빠 이게 이렇게도 찍을 수 있었잖아. 같이 찍자 여보.
Si tu padre 유도 no vale nada.
Sí, vale, sí, vale, te digo, ay, no,
Mareo, estrella. 자기 유도했다고.
진짜? 여기 태권도 사범인데.
Vamos a ver.
Ahí está, compañero.
A ver.
432.
<laughs> 유도했다고?
유도했대.
에이, 마에스트로 태권도.
마에스트로 태권도.
¿En serio?
마에스트로 태권도.
Oh,
어. <laughs>
pero no, me va a clase por lo menos sí. Y yo le llevo una pizza de barbacoa.
Simpático. 이런 놈 하나 줘야지 뭐. Si tú cuando dolor de tus padres dolor.
Son fisios.
Sí.
Oh, yes.
Oh.
In Korea is famous.
In Korea, in Korea and in Spain.
Yes. In Korea, in Spain. Each other. Each other.
Bueno, pues muchas gracias, ¿eh?
순서대로 따라하면 되니까.
맛있어?
맛있어요. 이게 굉장히, 이게 조개로 만든, 저는 이걸 스프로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소스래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뭐 어떤 건 안 맛있겠어.
촬영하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 예, 예. 아, 들어갔는데? 네, 스페인 와서 처음 먹어보는 대구입니다. 대구 요리인데요.
대구의 두께가 장난이 아니에요.
서울, 부산, 대구가 아니고.
그러니까 서울에서 먹던 대구탕의 대구는 젓갈용이었고요. 이거는 정말 아, 썰렁해요.
아니, 그 얘기가 아니고 서울, 대전, 부산의 대구가 아니. 응, 알았어.
엄청 와.
됐어. 동영상이야.
아, 동영상이야? <laughs>
좋댄다. 아이,
시원하고 좋네. 이거 아이스크림이구나.
문이 잘 맞네.
아, 네.
아니, 뭐, 제가 한마디만 하면 좋아가지고.
나도 말을 내가 배웠어, 이제.
네, 오늘 이곳에서 아주 맛있는 대구도 먹고 고기를 먹었습니다. 나르는 돼지. 너 다음에 또 보자. 아따 오스 안드레스.